반갑습니다. 김현옥입니다. 오늘은 노아의 방주에서의 그 이야기를 좀 나누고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좀 생각해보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방주로 다 들어갔죠. 그리고 정말 약속한 대로 방주가 문이 닫히고 정확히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매우 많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신실했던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방주를 멋지게 지은 것이죠. 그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정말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성경에서 읽을 때마다 깊게 묵상하는 그 중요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방주에서 어떻게 삶을 살았을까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아마 진짜 비가 내리고 또 갑자기 막 땅에서 샘들이 분출하고 하늘 위에서 쏟아지는 비의 개념이 아니라 완전 물이 쏟아지듯이 그렇게 쏟아져 내리는 그 상황 속에 저는 매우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정말 기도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 물 위에 있었던 방주가 떠오르기 시작했을 때 정말 또 한 번 두렵지 않았을까. 혹시 자기네들이 이게 깨지면 어떡하지? 라든지, 그래서 이런 생각들도 좀 해보게 되고요. 그래서 노아의 방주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방주를 준비했다, 방주 안으로 동물들이 다 들어갔다, 문을 닫혔고 비가 왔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고, 뭐 나중에 비둘기를 내보냈다, 까마귀를 내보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노아의 가족들이 그 방주에서 어떻게 살았을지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분명히 방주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방주 안에서의 그들의 삶을 조금 생각하고 또 상상하고 추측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가 정확히 40일간 내립니다. 비가 40일간 내림으로 말미암아 그때 당시에 가장 높은 산 위에까지 방주가 떠오르는 것이죠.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이야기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방주는 손잡이가 문 밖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문을 닫아주셔야 하고 하나님 문을 열어주셔야만 방주에서 나갈 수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100m가 훨씬 넘는 그런 길이에 그리고 3층의 높이로 된 그런 방주이죠. 그리고 문은 바깥에 있었고, 그러니까 바깥에서 열 수 있었고, 창들은 이 천장 쪽으로 이렇게 있는 그런 모양인 것이에요. 근데 그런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40일간 쏟아지는 비를 그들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겁니다. 비가 내리는 거죠. 매우 두렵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방주에는 키가 없어요. 우리가 흔히 배에서 보는 이렇게 선장이 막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막 운전하는 그런 키가 있지 않습니다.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흘러가게 하는 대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 40일간 내린 비로 말미암아 아주 높은 봉우리 이상 물이 차올랐고 방주가 이리저리 이제 떠돌아다니게 되는데, 방주는 비가 온 날부터 방주의 문이 열리기까지 정확히 1년 10일간 그렇게 방주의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40일간 비 왔고, 그리고 나머지 한 수개월은 점차 점차 물이 줄어드는 과정이 나타나는데, 거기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장치가 있어요. 비가 그쳤을 때 한동안 이렇게 방주가 떠 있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어서 이제 그 물을 말리기 시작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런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아마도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도 정말 생각하셔서 아마 그 땅을 빨리 말리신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주가 높이 떠올랐잖아요. 그럼 호흡 있는 사람들 다 어떻게 됐을까요? 호흡 있는 동물들 어떻게 됐을까요? 다 죽었겠죠. 그리고 실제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도 아마도 그렇게 사람들의 어떤 울부짖음이나 그 배에 쿵쿵 부닥치는 어떤 것들을 경험했을 겁니다. 자, 이제 그렇게 노아의 가족들은 노아의 방주가 다시 열릴 때까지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1년 10일이라는 시간 동안 배에서의 삶을 살기 위한 삶을 시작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들에겐 생존이죠. 지난번 이야기도 말씀드렸지만 그곳에 오랫동안 먹을 양식도 갖고 탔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었잖아요. 동물들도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칸별로 동물들이 다 이렇게 모여 있는데, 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의 삶은 이제 이 동물들을 돌보는 삶이 그 배 안에서의 주된 삶이었을 겁니다. 그들이 열심히 동물들을 돌보는 것이죠. 그리고 혹여라도 하나님의 창조 질서 가운데 그럴 일이 없겠지만은 맹금류나 이런 맹수들이 이렇게 작은 먹이사슬 아래에 있는 이런 동물들을 잡아먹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게끔 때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 동물들의 식량을 공급해주고, 또 먹었으면 어떻게 할까요? 싸겠죠. 근데 그런 것들 어떻게 해요? 이 배 아니잖아요. 그럼 그걸 열심히 또 청소해서 깨끗한 환경에서 동물들이 그 삶을 살게끔 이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의 수고가 이루 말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스갯소리로 제가 설교할 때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는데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동물들을 잘 돌보았기 때문에 그 종들이 멸망하지 않아서 소도 있고 돼지도 있고 염소도 있고 양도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때 혹시라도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그 동물을 잘못 돌봐서, 그래요. 정결한 짐승은 7쌍이 있었다고 할게요. 근데 부정한 짐승은 한 쌍이잖아요. 2마리란 말이죠. 그런데 한 마리가 죽은 거예요. 그러면 그 종은 거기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대까지도 돼지고기 먹고 닭고기 먹고 다양한 종류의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하여 볼 때, 아, 노아의 가족들이 동물들을 정말 잘 돌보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때론 수의사처럼, 때로는 정말로 그들을 돌보는 사육사처럼 동물들을 열심히 돌보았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물론 학자들 중에는 그 방주에 타면서 마치 곰이 겨울잠을 자듯이 잠을 재웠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중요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상상을 발휘해 보는 것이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1년 10일 동안 세계가 멸망했다, 사람들이 다 죽었다, 우리가 살아갈 터가 사라졌구나, 이렇게 두려워만 하면서 1년 10개월을, 10일을 보냈다면 아마 저는 그들이 중증 우울증 환자로 다 방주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고 그곳에서 기도했을 것이며, 또 그들의 삶에 매일매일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열심히 동물들을 돌보고 또 가축들을 돌보면서 그들은 그 방주에서의 삶이 분명히 굉장히 활기찬 삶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또 생각하겠죠. 가족들이 모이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럼 노아가 말하겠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시지 않았냐. 그날이 곧 올 거다. 우리가 방주에 나갈 날이 올 거다. 이렇게 서로를 위로하면서 그렇게 방주에서 있지 않았을까. 우리가 조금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1년 10일째가 되던 날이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도 애를 썼어요. 비둘기도 내보내보고 까마귀도 내보내보는 거죠. 아시죠? 새들이 날아다니다가 앉을 곳이 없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보냈던 비둘기 같은 경우는 돌아올 때 입에다가 이파리 하나를 물고 돌아오는 거예요. 감람잎을 물고 돌아왔어요. 그 얘기 뭐예요? 싹이 났다라는 거예요. 땅이 어느 정도 말랐다라는 걸 의미하죠. 그리고 그들은 어느 한 산에 걸치게 되는데 그 산은 터키 어느 쪽일까요? 서쪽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쪽 아라랏산 쪽에 걸리면서 그들이 이제 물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나옵니다. 물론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셨죠. 그들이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한 일이 무엇인 줄 아세요? 와, 우리가 살았다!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어떤 예배를 드리냐면 그들에게 정한 짐승들은 7쌍씩 탔잖아요. 양의 제물을 그들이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방주에 탄 이 생명들 보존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그 신실함을 의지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이런 예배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매우 중요한 사건이죠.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은. 다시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동물들이 다 자기의 객체에 각각 갈 길을 갔겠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세요. 뭘 약속하세요? 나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을 거야. 사람이 태어나서부터 악하거든 그 악한 것은 이런 걸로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니 내가 약속할게. 다시는 홍수로 사람을 멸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그것을 확증하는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너무 아름답고 또 너무나 은혜가 되는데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믿어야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다시는 홍수로 사람을 멸하지 않으시겠대 라는 것을 믿어야만 하는 겁니다. 믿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나 강렬한 홍수란 사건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시는 홍수를 멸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 영역은 믿음이 필요한 영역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제 남은 유일한 인류가 됐잖아요. 노아의 가족들이. 그 노아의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육식을 명하시죠. 단 피채 먹지 말라고 합니다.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땅에 쏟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과정들이 그 예배 이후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다양한 상상을 우리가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방주에 타고 있는 그 1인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저는 너무너무 두려울 것 같고 어쩜 매일매일 울었을 것 같아요. 두렵잖아요. 너무 슬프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두렵고 슬프게 하려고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나라를 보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 그리고 120년이란 시간 동안 기다리고 참으셨고 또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지만 돌아오지 않죠. 그리고 살아남은 그 8명의 가족이 이제 다시 새로운 인류로 시작이 되어야만 하는 거예요. 물론 제가 만약 그 1인이었다고 한다면 나에게 새로운 인류를 펼쳐나가야 될 사명이 있구나 이러면서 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많이 불평했을 수도 있고 많이 울었을 것 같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삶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계속하여 있는 한은 우리가 그 삶을 힘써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저는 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 통하여서 그 남겨진 사람들이 해야 될 그 일, 그 동물과 그 들짐승들이죠. 가축과 보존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잘 돌봐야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에게도 값없이 은혜 받았고 구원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땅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해야 되는 일이 있는 거구나. 그 일이 무엇일까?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정말 괴롭고 슬프다. 이런 얘기, 이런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지 않겠나. 내가 그 살아가야 되는 이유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그런 이야기와 나눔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열심히 저에게 주어진 시간, 그 때를 잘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처하신 어떤 상황과 환경, 만약에 어려운 일이 있으시다면 그래도 나에게 호흡이 있고 이 삶이 지속되는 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어떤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전 너무 행복해요, 너무 잘 살고 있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 그 삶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예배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